네.
저 점멸 빠져있을 때 그냥 1death로 끝나는 게 아니라서 원래.
근데 이런 걸 만약에 밀어내주면 도란이 굉장히 sweet한 플레이를 해주는데요.
50이 지금 6렙 타이밍이 계속 지연되고 있거든요.
이거 바느질 같이 꽂습니다.
예.
도란이 쫓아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드래곤이 한번 지연을 시켰고, 근데 이제 그럼 딜라이트가 나와야 돼요.
아마
그래 넘어오면서 딜라이 쪽 점멸.
저런 것도 결국 아군 정글러가 미드에 턴을 쓰고 정글 캠프 쪽에 비는 턴이었는데 그걸 탑솔러가 막아준 거니까요.
네.
정글러들 입장에선 되게 고마운 플레이예요. 도란의 플레이가.
네.
맨이 점멸이 없어서 연계가 되면은
예. 달려요. 오, 이거는 페이드어웨이로 몸으로 막았어요.
그래도 한번
몸으로 막았어요.
맞긴 잘 막았어요.
그렇죠. 일단은 이러면 역으로 그 다음에 도란이 가운데 도란 뒤에 그리고 갈리오 떨어지고
그리고 이걸 얼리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제우스까지, 제우스까지. 하지만 정렬이 뚫립니다.
와, 도란이 앞라인을
정렬이 뚫립니다.
도란이 그냥 휘젓고 있어요.
정렬이 뚫립니다.
갈아버렸어요.
그리고 뒤에서 제우스가 할 게 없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더블 킬.
네. 발상연가?
와, 위에 오리아나 얼었어요.
네.
그리고 일단 뒤는 일단 제카 위험. 바이퍼도 위험.
와, 발사하면서
제카 잡혔고 제카 뒤쪽 탈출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본진 쪽에 도란이 들어가 있고요.
게임 또 난리 났네요.
그리고 도란이 혼자 피넛을 쓸어담습니다. 바이퍼 겨냥, 바이퍼 겨냥, 바이퍼 겨냥, 도란!
마오고 뭐 해도
탑이 왜 일어나요? 자, 제우스가 뒤쪽으로 빠졌는데 캐리아가 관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제우스를 이렇게 잡습니다. 깔긴 깔았거든요.
네, 우와 열 딱 서고
이거 크산테가 일렬로.
일렬로. 이거를 야 이렇게 버티네요.
등으로 막
미드 2차도 압박을 하는데요.
이게 나오고 잠깐만요.
야!
넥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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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가! 넥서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